한국 사회에서 일상적으로 쓰이는 존댓말은 저는 우리 사회에서 사라져야 할 적폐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존댓말을 사용함으로써 본래 평등했던 두 사람 간의 관계가 갑자기 수직적으로 변해다, 변해버린다는 겁니다. 손 아랫사람이 되면 그 윗사람에게 뭔가 요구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워지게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어, 비교적 나이 차이가 적은 두 사람 간에서 서로 말을 틀 것인지 말 것인지 이거를 걱정하게 되는, 고민하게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심리적인 장벽을 극복하지 못하고 서로 계속 존댓말을 하는 사이가 되면 어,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는 가깝, 가까워지지 못하고 조금씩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어, 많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겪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굳이 필요하지 않은 심리적인 장벽이고 심리적인 어떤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는 스트레스 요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본래 평등합니다. 따라서 저는 기본적으로 반말이 우리 사회의 기본 언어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필요에 따라서 상대에게 존댓말을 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조선사회라는 것이 사실 다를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기존에 그 당시에 어떤 우리 선조들이 가졌던 사고, 방식, 그것이 언어에 그대로 들어가 있고 그 언어가 우리에게 어떤 숨쉬는 것처럼 우리 일상 속에, 우리 내면 속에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조선시대의 수직적인 사고 그리고 그런 사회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수직적인 사고가 우리 사회의 숨통을 가로막는 그런 강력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